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할 게임 마리오 래비드 킹덤 배틀 제 18 하는 10, 아, 일단 열화라고 할게요. 잠깐만, 이거 편집 좀 해야겠어요. 자, 여러분 드디어 기다리던 보스전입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제일 하이라이트를 기대했던 다이언 으뜸? 으뜸은 그 흔한 남매 으뜸님 아니에요? 하는 뜸. 어? 드디어 찾았다, 슈퍼바지! 이제 너만 네가 이걸 원래대로 돌려놓으면 이 게임 끝이야. 어? 역시나 망원경으로 마리오와 친구들을 지켜본 거 쿠파 주니어라고 예상했어. 뭐야? 너 왜 또 왔어? 이봐, 가까이 가지마! 내가 다 보고 있었다고! 어디서? 저 작은 친구의 특별한 재능을 직접 확인해보고 싶겠지? 이런 어쩌다 내가 먼저 찾았는 걸 저 친구도 그 특별한 재능도 다 내 거야. 뭔 소리야? 자, 뭐라고 부를까? 야, 네 맘대로 이름 붙이지 마. 그래, 스폰이라고 하자. 그게 모습이야, 이름이야, 뭔 상관인데? 스폰이 저 겁쟁이들에게 본때를 보여주지 않겠어? 아하하, 아빠가 휴가에서 돌아오시면 정말 좋아하시겠네. 그러다 큰 코 다칠 것 같은데 뭔가. 와, 혹시 진짜? 야, 너 나한테 잡혀. 토끼고기로 만들어주겠어. 토끼고기. 바나나? 어디서 저런 큰 바나나를? 그리고 너 마리오 열심히 싸우고 왔으니 지쳤겠지. 자, 이걸 맞고 기운을 충분히 날걸? 가기 전에 스포니와 내가 새 친구를 하나 소개해줄게. 이 친구의 이름은 다이어노뜸이지. 또 이름은, 야, 토끼도 바나나 좋아해. 뭐야, 혹시 동킹콩? 동킹콩 아니겠지? 동킹콩이 아니야, 래비드콩이었어. 래비드콩, 바나나가 최고야. 바나나 최고지, 고릴라들한텐. 아, 근데 만만치. 아, 내 눈! 아, 내 눈 썩었다. 아, 내 눈 썩었어. 보스 처치. 네, 이피치 하고요. 근데 저 발판이 수상해 보이는데? 저 발판을 밟아야 하는 건가?
야, 원래 우리 돈 아니었어? 야, 이 악마! 야, 에이피치가 훨씬 좋은데? 야, 콩닥이보다 에이피치 훨씬 더 좋아. 야, 너 지금 장난해? 일단은 얘네를 없애야 하거든요. 그래서 얘부터 이걸로 처치하는 게 더 빠르네. 망치, 망치! 난 망치가 좋아. 이거 영웅의 눈빛 한번 써주고요. 레비드 루이랑 피치도 지난화에서 무기 바꿨었죠. 아, 근데 이거 46밖에 안 나는데. 아, 34? 최악의 숫자. 방어막 써주고요. 근데 얘네는 스킬 없나요? 스킬이 하나쯤 있을 텐데. 야, 근데 레비드콩 한번 때려볼까? 야, 혹시 저 에이피치가 차겠어? 어, 뭔데? 야, 핵사기잖아! 이거 핵사기잖아! 야, 에이피치가 저건 대신 이걸로 치료를 해? 이 녀석이. 이 녀석이 감히. 아, 내가 저 녀석 나중에 잡아가지고 고릴라 고기 해줄 테다. 아, 이거 레비드 피치네? 꼴딱지! 꼴딱지 말든 말든 빨리 죽어. 아, 일단 저 발판을 밟아야 할 것 같은데. 내 생각엔 저 발판을 밟아야 그 추력이 떨어지는 것 같아. 응. 태클하고. 아니, 근데 저 바나나를 먹고 치료가 가능하나? 일단 가까이에 붙어야 해요. Fire, fire, fire! 아, 맞다, 얘 치료! 치료! 안 돼! 이런 핵사기 같으니. 아, 튕기기! 어, 얘 발판 갖는 거 밟으면, 이거 발판! 오케이! 밟았다! 떨어졌다. 오케이! 너 이제 치료 못하쥬? 내가 이겼쥬? 잠깐만. 혹시 이게 끝이 아니었어? 32 데미지 달고요. 아, 일단은 레비드 콩한테 가까이 가야 돼요. 아, 안 닿네. 아, 근데 얘가 망치로 안 닿는데?
꼴딱지 써버리고, 얘 꼴딱지 걸리나? 안 걸리네. 레비드콩이라고 했었지? 얘가 레비드콩. 표식이 안 되네. 저게 턴인데요. 오이씨. 야, 저걸 엉덩이 걷는댔어? 너 나중에 내가 고릴라 고기 해줄 줄 알아. 너 딱 기다려. 아, 얘가 이제 바나나가 떨어지면 튕기기를 안 공격하네. 아, 이제 제 약점 알았어요. 죽을 것 같은데? 오케이, 죽었다. 오케이, 이긴 건가? 아직이야? 뭐라고 한 거야? 뭐야, 튕겨졌어. 저기에, 설마 저기에. 너 자꾸 핵 쓸래? 아, 저 고릴라 녀석이. 일단은 쟤를 공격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어차피 얘. 아, 좋은 생각이 있다. 일단 루이지가 이쪽으로 가. 네. 그 다음 마리오가 이 발판을 못 밟네. 어떡하지? 어떡하지? 일단 여기로 가요. 잠깐만요. 이거 쉴드 좀 칠게요. 저 고릴라 녀석이 그 무슨 바나나만 보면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저 녀석을 박살내야 해. 네, 저기 턴이거든요. 아, 저 토끼. 야, 콩딱이만 아니면 되거든. 콩딱이 나왔으면 죽을 뻔했어. 일단 폴짝이를 쓸게요. 쏠게요. 야, 이번에 성공할 수 있을 거야. 저기 발판을 통해 가는 거야. 오케이? 마리오, 너 엉덩이, 아야, 이거 말하면 안 되겠다. 방문는 중에 이거 보지 마세요. 제가 이거 하나 경고합니다. 방문대 이거 보지 마세요. 네. 지금 폴짝이를 쏠까 말까 고민 중인데, 네, 영웅의 눈빛 써줍니다. 빠요. 자, 저게 턴. 자, 안 돼! 안 돼, 또 맞았어. 네, 방금의 소리를 무시하세요. 네, 넌 이제 이 바나나를 평생 못 먹게 할 거다. 너 이 바나나 평생 못 먹어. 바나나요, 잘 가라. 나도 바나나 좋아하지만. 꼴딱지 걸려버려! 꼴딱지. 맞아버려! 폴짝이들 모두 신경 쓰지 마. 래비드 콩만 집중 공격해. 아, 지금. 아, 근데 마리오 또 그거, 설마 마리오 그거 안 하겠지? 설마 마리오 그거 하면 나 이 게임 지운다. 야, 내가 무슨 물건이야! 마리오가 무슨 물건이야! 네. 네, 45. 또? 뭐야, 같은 팀까지 아니, 같은 팀까지. 자, 이제 저게 마지막인 것 같은데, 저것만 없으면 될 거예요. 자, 이제 너는 끝이다. 넌 끝이야! 너무 먼데? 너무 멀어! 아, 코인 좀 먹고 갈게요. 코인을 먹어야 되거든요. 이거 그래야 새 무기 살 수 있지. 난 돈이 좋아. 난 돈이 좋거든. 집게사장. 아, 근데 저기 있어봤자 안 맞거든요. 그래서 레비드 피치를 여기로 옮기고, 그 다음 쏴준다. 방어막 쓸게요.
잠깐만, 저 큰 귀 혹시 콩딱이! 야, 근데 콩딱이가 AP치 150이거든요. 그래서 콩딱이만 집중 공격. 제발 빠져나와라. 얘 태클 하고 어차피 저 래비드 콩을 때려봤자 어차피 다시 치료되거든요. 그래서 저 발판을 먼저 쏴주고, 아니 밟아주고. 이제 딱 걸렸어. 넌 거기 철석 붙어있어. 진짜 철석 붙는다고? 불 나오지 마. 불 나오지 마. 오케이, 불 안 나왔어. 아무도 공격 못했는데? 제발 빠져나오지 마. 아, 맞다. 혹시 여기서 때리나요? 오, 60! 야, 잠깐만. 이거 튕길도 가능한데? 이거 튕길 가능한데, 루이지는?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루이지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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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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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러다 너까지 죽어. 자, 콩딱이 잘 가고요. 이제 저게 마지막인 것 같은데. 이제 넌, 아, 지금 그래도 한번 때려보자. 이거 때리는 재미도 있는데. 야, 안 돼! 아, 맞다. 보스전이 생각보다 짧은 건지 아니면 제가 빨리 끝내서인지 모르겠어요. 어지! 하마터면 레비드 루이지 죽을 뻔했어. 아, 이거 망했다. 그냥 일심동체, 일심동체. 아, 이거는 딴판, 이거는 다음 턴에 공격해야겠어요. 아, 지금 10턴째야. 얘 때문에 이건 시간을 얼마나 낭비했는지 알아? 아, 진짜 고민이네. 방어막 써주고요. 그냥 꼴딱지 써주고요. 어차피 안 통화되지만.
오, 맛있다. 오, 맛있다. 방어막 써줄게요. 루이지 이제 AP치 거의 다 나오는 것 같은데? 아, 이제 마리오 저기까지 가는데? 마리오! 네가 우리의 영웅이야! 어차피 영웅이었지만 이제 너는 끝이야! 이 바나나가 없으면 치료를 못하지. 꼴딱지 면역이네. 뿔 면역이네. 꼴딱지 오케이, 이겼다! 어, 뭔데 뭔데 뭔데? 오, 나 아직 지지 않았어. 어쩌려는 건데? 또 싸워? 싸워? 야, 저러다 다치는 거 아니야? 어, 루이지, 저기 루이지 나온다. 그러니 루이지를 안 썼구나. 어, 야, 그거 뭔가 심상치가 않은데. 혹시 설마 설마. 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야! 야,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어, 떨어진다. 아, 저런데 사진을 찍고 있어? 야, 뭔데? 방금 전에 순간이동했어? 방금 전에 순간이동? 자, 어쨌든 보스전 깼고요. 어, 루이지도 같이 보고 싶은가 보네. 야, 얘들아, 같이 보여줘. 야, <laughs> 채찍으로 야수를 기다리는 게 바로 아프레 디턴의 진정한 모습이죠. 뭐라는 거야? 신사숙녀 여러분, 쿠파 주니어한테 스폰이를 꼭 구출해야 돼요. 이제 다들 스폰이라고 부르네. 자, 슈퍼 멋진 헤드셋 쓴 토끼가 이제 스폰이에요. 아니야, 버섯왕국을 완전히 파괴할 줄 몰라. 일단 피치성으로 가서 안전한 곳을 구경해봐요. 지금 가자고요. 그래, 근데 언제 전투 완료! 와, 정확히 12턴 만에 끝나야 됐어. 깼다, 챕터! 다이언으등. 자, 보스전까지 깔끔히 깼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다시 피치성으로 돌아갈게요. 뭐 챌린지가 있다는데? 고대정원? 처음부터 고대정원 월드를 탐험하여 10명의 도전자들 찾아보세요. 10명의 도전자? 파워고수를 획득하라는데? 움직이기 이제 승리의 기쁨.
자, 이제 챌린지가 열린 것 같은데 챌린지가 뭔지 모르겠어요. 챌린지가 뭐예요? 해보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이제 깼고요. 보스전을 깼는데, 다시 돌아왔어. 그냥, 안 썼는데 그냥 다시 저에게 블록이 움직이는 스킬이 생겼어요. 드디어, 아, 그거, 그 움직이는 거 있잖아. 그때 못 밀었는데. 저기 어디야? 혹시 이거 말고 또 있어? 아! 뭐야, 왜 얼음이 같이 있어? 아니요, 고대정원으로 돌아와서 전에 갈 수 없던 곳에 가는 거예요. 자, 이제, 저거 새로 생겼네. 아, 이게 끝이 아니었다니. 월드 고대정원, 이런 것들이 등등 있다니. 아, 진짜 겨우겨우 깼는데 이게 끝이 아니라고? 자, 월드2 셔버 사막. 아, 여기서는 다음 화에서 계속 할 테니, 자, 여러분, 드디어 월드 1, 고대 정원을 깼는데요. 이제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게임이 시작되나봐. 그건 연습 게임. 아, 알아, 알아. 자, 그렇다면 마리오 레벨 킹덤 배틀 월드 1 보스전 깼는데요. 자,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딸랑딸랑 해주시고요. 전 다음 편에 셔버 사막으로 새로운 적들을 찾으러 가겠습니다. 그럼 바이!